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현방바다에 얼싸 다 얼싸졌네 하존내 곰밥이요 에헤라 생일 바꾸거나.
나 오랜만에 한복 입는다.
응, 그러니까.
괜찮나?
응, 괜찮아.
할까요? 또 안녕하세요.
<laughs> 원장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아 맞다.
맞습니다.
그 신라문화원 유튜브를 하셨다고.
유튜브. 예. 네.
헉, 지금 그러면 얼마나 된 거죠?
지금 삼백구십칠 명 됐어요. 예.
와, 삼백구십 명이 넘었어요?
네, 삼백구십칠.
<laughs> 어느새 몇 시간 동안 또 <laughs> 몇 명 늘었네요.
오늘 저녁에 예, 일주일 만에 이제 백 명 좀 늘었어요.
와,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
그러면은 어, 제 구독자분들께서 보시고 음, 신라문화원에 대해서 아시면 아마 구독을 하실 것 같아요.
음. 네, 우리 신라문화원은 구십삼 년도에 문화단체를 출발했었고요. 기독교에서는 와이엠씨에이가 기독교 시민운동이라면 저희들 불교 문화운동입니다. 그래서 경주라는 문화유산들을 많이 가꾸고 지켜서 또 그것이 문화재를 지키는 일도 되고 또 경주를 알리는 일도 되고 문화유산을 활용이 보존이 되는 캐치프레이즈 속에서 오늘 고택음악회도 그와 연결되고 앞으로 이제 경주 문화재를 잘 가꾸어서 후대에 물려주고 이십육만의 경주 시민만이 아니라 경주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고 앞으로 전 세계에 한국을 알고 경주를 알아야 된다.
네. 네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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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죠. 네.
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단체입니다.
와. 여러분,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<laughs> 문화원입니다.
예.
활용하고 보존한다는 그 의미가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면 또 유튜버들은 이제 빠지지 않는 게 있죠.
불을
홍보를 하시...
구독. 예.
<laughs> 원장님 한번 해보실까요?
제가, 제가 한번 해볼까요?
네.
하고 같이 해주세요.
<laughs> 네.
<laughs> 어, 여러분, 어, 우리 신라문화원 유튜브를 이용해 주시고요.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신라문화원을 구독과 좋아요로 꼭 눌러주세요.
돌려주세요. <laughs> 원장님 많이 안 해보셨군요.
예. 이건 안 해봤어.
<laughs> 어색하시죠?
예, 다시 이 부분 할게요. 신라문화원 구독과
네.
할게요.
네.
자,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신라문화원 구독을, 잠깐만, 어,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신라문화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
아, 다시. 눌러주세요.
<laughs>
이번에 잘하셨습니다. <laughs>
어, 저도 어설프겠지만 그 팬들에게 권미희 선생님 확실한 효과를 볼 것 같아요.
네네. 좀 제 방식대로. 네. 음, 알겠습니다. 여러분, 신라문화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괜찮아요?
고맙습니다. <laughs> 예.
자, 고맙습니다.
제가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. 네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. 설렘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본 하늘과 사람들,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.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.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. 다 같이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더 크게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최성입니다.
자, 그럼 우리 준비한 곡 할까요?
약간 떨리네요. 네.
아, 그럼요. <laughs> 저희가 오늘 입 맞춘 지 오늘 두 번째 시도거든요. <laughs> 오늘 리허설 때 한 번 맞추고 두 번째 이제 네, 어, 네, 알겠습니다. 할까요? <laughs>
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곡이니까 큰 박수 함께 부탁드립니다.
네.
그 남녀노소 다 아는 노래니까요. 음, 여러분들을 위해서, 우리 서악서원 가족들을 위해서 권미희 씨랑 저랑 이렇게 작은 선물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들으시면 다 아실 텐데 호응 많이 해주세요.
같이 불러주세요.
네.
하늘은 파랗게
하늘은 파랗게
구름은 하얗게
구름은 하얗게
실바람도 불어와
부르는 내 마음
나뭇잎 푸르게
나뭇잎 푸르게
강물도 푸르게
강물도 푸르게
아름다운 이곳에
내가 있고 내가 있네.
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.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마음. 하늘은 파랗게
하늘은 파랗게
구름은 하얗게
구름은 하얗게
실바람도 불어와
부르는 내 마음. 우리는 이 땅 위에 우리는 태어났고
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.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. 그 얼마나 좋은가
그 얼마나 좋은가
우리 사는 이곳에
우리 사는 이곳에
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.
여러분, 아름다운 강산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Yeah, yeah, yeah. 여러분 빵빵빵
다 같이 빵빵
빵빵빵빵빵빵빵 빵빵빵빵빵빵빵 오늘도 너를 만나러 가야지 말해야지 먼 훗날에 너와 나 세워지고 영원한 이곳에 우리의 새 꿈을 만들어 오고파. 봄 여름 지나면 봄 여름 지나면 가을 겨울이 온다네. 아름다운 가사 너의 맘 나의 맘 나의 맘 너의 맘 너와 나는 한번 너와 나 우리 영원 영원히 사랑 영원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정해.
꼬맹이들 앞으로. 맨 앞에. 꼬맹이들 맨 앞에.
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우와. 하나 더 해볼까? 하나, 둘, 셋.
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얼씨구 좋다!